자, 나를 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공속이나 쌍관.
난 바람이야.
이번에는 캐리한다. 이번에는 캐리한다. 우리 정글러가 뭐 한 번쯤은 오겠지. 마크를 한다든지.
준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언제나 함. 짜빔. 그거 저 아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거 저 아닙니다. <laughs> 잘못 보셨습니다. 정수는 왜 공격속도 3개인가요? 제가 공격속도 그 뭘까 답답해요. 효율이 그리고 4.5%라서 빨간 것보다 정수 그렇게 공격속도 올리는 게 낫거든요. 한마디로 그냥 넘치는 공격속도라 상대의 그냥 머리통을 그냥 표창으로 탁탁탁 맞추려고 올리는 거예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공격속도.
침착하게.
고정 AD보단 그게 더 편한 것 같아서 W 활용도 하는 거 하고.
가자. 큰 목표물일수록 좋아. 조준할 곳이 많거든.
난 방송 이야기만 하면 항상 그 로코도코가 기억나. 그 방송 끈 줄 알고 그 딸코, 아, 아닙니다.
그래, 그래, 그래.
<clears throat> 자, 평범하게 시작해볼까요? 미안해. 이제 죽을게요.
슈슈파나. <laughs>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넌 이제 고통받을 거야. 그만 알아도.
슈슈파나. <laughs> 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
뭐야, W야? W였네? Q가 아니고?
그림자로부터.
집 갔다 오겠지. 넌 빠르게 부수면 게임 재미없으니까 앞에 굳이 안 갔습니다.
준비.
팡. 솔킬 각이다.
공격할 때가 왔어.
바이.
퍼스트 블러드.
미안하다. 넌 나의 유튜브 재료의 양식이야! 날 결코 원망하지 마! 난 살고 싶어! 너와 함께! 아니 왜 막타가 먹어져?
아니 왜 막타가 안 먹어져? 사실 일부러 안 먹는 거야. 먹으려 하면 다 먹을 수 있어.
침착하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다 키워서 먹는 맛 아니겠어. 널 키우고 다시 잡아먹겠다. 그렇게 나는 선언을 했다. 자, 곡괭이 두고 탑으로 갈게.
난 바람이야.
응? 이거 역관광이다. 어? 오, 타이밍 오졌네? 근데 죽었어. 왜 도망 안 쳤어, 이 친구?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자, 일단 밀리언 CS 먹죠. 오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CS는 잘 챙겨 먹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디그로 해보자. W! 평타! W! W! 아이야! W! 자, 살고 싶어. 살고 싶다 말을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을 안 해서 죽였다.
공격할 때가 왔어.
입이 끝났어, 그건. <laughs> 입이 끝났어. <laughs> 넌 날 잡아먹을 수 없을 거야.
아이오니아를 위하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미니언이, 중간 라인에 별로 가게 안 좋네. 자, 표창, 표창.
준비.
표창 잘못 던졌다. 뭐야, 이거? 러브샷! 러브샷!
존재하는 균형.
러브샷!
적에게 당했습니다.
한 대가? 현상금 리셋을 고려해봤는데, 고려하려고 같이 들어갔는데, 여러분들, 이게 다 나르가 초보자라서 힘을 낼 수 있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설마 제가 일부러 트롤 하겠어요. 이게 다 전략적으로 키워먹고 하려는 거야. 사실상 실력은 앞서 있어 이미. 다섯 수는 앞서 있어, 스웨인 대사처럼. 하지만 원래 페널티는 있어야 돼. 자, 이제 나를 다시 잡으면 돼. 원래 죽고 나서 키우는 거야.
난 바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래쪽 너무 터지면 안 되는데?
조용한 죽음.
얍. 자, 이제 나를 좁혀볼까? 얍. W 치고 다시 뒤로 빠지면서 앞라인 정리하고 W stack을 쌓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대, 두 대, 다섯 번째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쟤 이제 변신하려고 한다. 아야. 뭐야 이건?
그림자로부터.
예! 스턴 건! 죽었다 넌.
처치했습니다.
이제 페널티는 없어. 이제 아무리 내 엉덩이 끄집어 내려서 바지가랑이 잡아도 난 절대 널 봐주지 않을 거야. 알아들었어? 난 이제 오! 난 이제 봐주지 않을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침착하게.
자, 핑카드 사고 가자. 자, 이제 이 구인수를 들고 이제 나한테 한마디 해주는 거예요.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이 요들 녀석! 너 거기 꼼짝 말고 있어! 내가 지금 거실에 물고 가서 너의 머리통을 다다다다! 아, 이게 아니지? 이 블리자드 거잖아, 생각해보니까. 라이엇하고 블리자드는 다르잖아. 이 친구 뭐해? 얍.
자, 발동된다.
준비.
자, 앞에 E를 하고 그냥 평타 좁힙니다. 그냥 좁힌다. 그냥 좁혀요. 그냥 좁혀. 스킬 필요 없어. 많다.
당했습니다.
안 죽네? 프레시 있을 줄 몰랐어.
만물에 존재하는 힘이야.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상대 팀원들을 봇 하나 믿고 안 돼. 자, 이제 공격 속도 하나 뽑고 포션 하나 다시 사고 top으로 복귀한 다음에, 나 포션 왜 샀냐? 아, 나 이거 핑크 왜 샀냐? 아직까지 안 박네? 이제 한 여기 쪽에 한 박아보자. 이미 리신이 있잖아. 우리 미드 정글이 엄청 흥하고 있거든? 엄청 흥하고 있으니까 여기 쪽에 박아도 안 지워질 것 같아, 무무한테.
전장의 지배자.
상대 미드가 개털리신다. 힘내셔야 되는데. 라간이 가족 중에 탈모 있나요? 아니요. 저 머리 억세가지고 탈모 없어요. 유전 중에 탈모보다는 약간 목 기관지 쪽이 안 좋아. 요! 요! 전기지! 어? 좋았어. 아무리 울고 보채도 안 살려준다.
아군이
<laughs> 저 튕겼어. 저 튕김. <laughs> 저 튕겼어. <laughs> 들어와. <laughs> 엔터키.
그래, 그래, 그래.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집에 가자. <laughs> 자, 이제 광전사 뽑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가자. 현재 이거 1300원이니까 열정금 올리고 바로 고속연사포로 갈게. 고속연사포가 이제 엄청 좋아요.
아, 뭐가 쓰레기예요? 아니, 여러분들 현상금이 높아지면 골드가 많이 들어온다니까?
침착.
이거 안 해, 이거. <laughs> 자, 오, 세다, 이제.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준비.
쟤 내려가네? 인사하시려고 했나봐. 얍. 나르고 오면 바로 죽일 텐데. 잘 보세요. 제가 어떻게 나를 죽이는지. 한 대, 두 대, 세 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원콩으로 죽일 수 있어요.
난 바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하다. 자, 이제 top라인 pushing pushing baby. 오, 공격 속도 빨라서 타워 개 빠른데? 아, 챌린저가 잘 안 되더라고요. 챌린저 가는 제일 좋은 방법은 운빨입니다. 운빨. 운이 좋으면 올라갈 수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고속 연사포를 올릴게요.
준비.
준비. 이 상태에서 광전사 이걸 업글하고 안정성 있게 하시려면 선 밴시 간 다음에 후 존야 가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데스캡이나 공허지팡이에 맞추시면 완성입니다.
침착.
자, 이걸 올린 이제 돌죠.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그리고 이 선만 하세요. 어차피 Q 데미지보다 그냥 평타하고 E 해가지고 하는 게 훨씬 더 나으니까. 이동기로 앞에 E 안 썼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아이오니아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속 연사포 사정거리 보셨죠? 갱을 안 왔어도 정글러가 정글 앞서가니까 좀 쉽게 갔습니다. 미드 쪽에 이쪽에서 이제 와드 사수를 했어요.
학살 중입니다.
나르가 결국 죽었습니다. 플래시가 없어서. 후야. 자, 열심히 top을 backdoor 중. 저런데 가면 양민 학살밖에 안 돼. 그냥 억제기 깔게. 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킬 따윈 필요 없어. 궁극기 하나 정도면 돼! 일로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에 갔다 올까? 어제 텔포 있으니까. 저 어차피 궁 썼어도 저 안 죽었을 겁니다. 아마 피가 100인가 200 남았을 거예요. 자, 차자짜짜짜짠. 여기 텔포 해볼까 한번? 어떻게 될까? 어? 너 지금 이동기 썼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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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쉣! 아, 지금 범위 아가리 들어갔잖아. 아, 왜 죽으러 갔지? 아씨, 아쉬워. 어? 피즈 Q 할 때 르블랑이 뒤로 W 하니까 데미지 흡수되는데요? 어, 이거 처음 알았다. 와, 나 처음 알았다.
전
피즈가 Q로 앞으로 찌를 때 르블랑이 뒤로 W로 하면요, 데미지가 흡수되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이거 꿀팁인갑다. 뒤로 돌아가서 저 녀석을 죽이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 죽인 원수! 휘어서 잡아먹겠어! 도망가지마. 넌 이미 죽어있다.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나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게 새총으로 죽는 것처럼 죽었네.
만물에 존재하는 힘.
팡.
침착하게.
<laughs> 서렌 안 치신다는데요? 진짜 안 칠란가 모르겠다. 쟤 빼고 혹시 4명이 서렌 찬성하는 거 아니야 혹시? 가정이지만 일리가 있어.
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
야, 공격속도 2.000 너무 달콤하다. 이 미쳤네 이게. 이게 미쳤네 이게. 이게 미쳤나요? 에? 이게 바로 더블 킬 아니겠습니까? 근데 4명이었네?
더블 킬.
미포 어디 갔냐? 미포 이쪽에 있었나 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언제 왔냐 이 친구들? 망령 두고 왜 두 개를 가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증폭고서로 이제 업글하자. 20분 됐다. 서렌 안 칠란가? 하우! 얘 죽는가?
난 바람이.
안 죽네? <laughs> 피즈가 죽었네? 피즈 이쯤 되면 욕먹지 않을까? 10데스야. <laughs> 모르가나가 드디어 속에서 올라오는 빡침을 이제 뱉었어요, 입으로. 진짜 못한다. 저걸 데리지? 그나마 순화시켰다.
조용한 집.
저거 순화 안 시켰으면 일단 어머님이 나왔을 거야. 어머님이. W. 준원기잼. 뭐 알아서 잡으시겠지. 난 top에는 밀게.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킬보다 평타가 아프단께. 야우! 즐거웠어.
안돼! 상어다! 아, 쉣! 아, 상어는 너무하잖아. 아, 영화 한번 찍을 수 있었는데 매드무비 실패했어. 에이. 애들 바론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구나. 애들아, 게임이 지루해지는데 이제 바론 먹고 끝내자. 이거 그거 나 텔포로 감. 애들이 이제 지루해지는데 바로 먹고 끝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들아, 그거 그만해. 그만해. 바론 치자, 바론. 내 말 안 들으면 엉덩이에 털난다.
침착하게.
엉덩이 털난다. 존냐는 안 가나요? 밴시 이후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가자. 잠깐만. Help! 아! 안 돼! 살았다. 후! 쌀 뻔했네. 우리 친구 다 어디 갔대? 제트 부스트! 나를 쳐 죽이러 갑니다. 르블랑이 먼저 죽이나? 르블랑님의 Q, R. 어? 뭐야 저거? 에? 뭐야 저거? 너한텐 평타만 충분해! 평타면 충분해!
공격할 때가 왔어.
너한텐 평타가 충분해! 스킬 다 필요 없어. 평타면 충분해. 아직도 포기를 안 해, 애들이.
만물이 존재하는 균형.
만물이 존재하는 균형. 미는 속도 개빠르네.
파괴했습니다.
침착하게.
야! 쇼! 아씨, 아깝다. 못 잡았네. 에헤.
형 잘 있어. 미드 밀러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미는 속도 개빠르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 좋았어. 3억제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이거 밀면 3억제기에요 지금. 이제 우주 방어 디펜스를 하는 그런 느낌이겠다. 마치 스타2 sunken 디펜스 하는 그런 느낌? 아, 스타2란다. 스타1. 옛날에 진짜 스타1 sunken 디펜스 재밌게 했었는데.
파괴했습니다.
뭐지? 크게 한 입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는 잘 안다네? 미프로. 오, 잠깐만요. 오, 끝났다. GG! 이겼어요. 아. 구인수 하세요. 피오라 상대로 엄청 좋습니다. 뭐야, 언제 플래티넘이 1이야 이거? 여러분들 구인수 케넨 해가지고 고속 연사 포트리로 밴시 가면 엄청 좋아요. 라인전 다 깨부술 수 있어요. 단지 단점은 평타를 와리가리 해야 된다는 게 좀 어렵지만은 뭐 숙련도 문제니까 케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